어, 반갑습니다. 그랜드썬에서 에너지 사업부를 맡고 있는 정민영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태양광 어, 영업을 맡고 있는 최창민 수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제 소개하려고 하는 거는 프리미엄 보고서입니다. 이 프리미엄 보고서에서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프리미엄 보고서는 말 그대로 이제 앞서 여기 타이틀처럼 프리미엄, 특별하게 저희가 제공드리는 그런 보고서라 보시면 되는데요. 어, 사업주한테 꼭 필요한 내용들이 어, 담겨져 있는 보고서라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지자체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구조적인 안정성, 그리고 한전 선로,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이제 소비자가 확인하시고 사업을 할 수 있는 소비자한테 꼭 필요한 그런 보고서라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이 프리미엄 보고서를 진짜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기존에 저희가 보통 태양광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계약을 하고 거기 이제 인허가를 넣고 이제 하다 보면 고객분들이 이제 많이 놓치고 실수하고 후회하시는 분이 있어요. 계약을 하는데 계약에 앞서다 보니까 어떤 검토할 것이나 확인할 것들을 많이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고객들은 시간과 비용에 대한 것들을 많이 어떻게 보면 손실을 많이 본다고 저희들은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그랜드썬에서는 이 프리미엄 보고서를 통해서 그런 고객들의 시간과 비용 이런 것들을 좀 더 세이브하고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프리미엄 보고서를 저희가 나왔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맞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많은 이제 기업들을 이제 만나보면서 사업주 이제 사업을 진행하려고 준비하시는 그 큰 기업의 실무자분들 같은 경우도 사업을 진행하기 앞서서 일단 사업성에 대해서는 어 오케이. 근데 실제로 진행하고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하는데 구조적인 안정성이 조금 뒷받침 안 된다든지, 그리고 이제 한전 선로가 부족해서 좀 사업 진행하기 힘들다, 이런 부분들을 실무자 입장에서는 조사를 이제 명확하게 하고 이 사업을 진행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프리미엄 보고서를 제안을 드렸을 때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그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이 저희가 태양광 사업에서는 사실 검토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의 어떤 조례부터 해서 한전, 또 사업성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고객들의 어떤 눈높이와 고객이 원하는 니즈에 정확하게 좀 부합될 수 있게끔 사전에 이런 프리미엄 보고서를 통해서 보고서를 제공을 한다.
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죠. 네.
네, 꼭 필요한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사업을 할 때 어, 기본적으로 검토할 사항들이 좀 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사업의 타당성에 대한 검토를 할 텐데, 저희가 제일 검토할 때 제일 첫 번째로 하는 게 뭐죠? 보통?
어, 지자체.
그렇죠. 지자체 조례를 검토를 하는데, 이 조례가 왜 중요한 거죠?
네. 어, 조례 같은 경우는 지역마다 차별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서 이 태양광 설치 조건들이 동일한 게 아니고, 어, 건물에 설치하든 토지에 설치를 하든 일단 그 구조물 높이라든지 그런 안전 기준들이 이제 지역별로 상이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확인해야지 이 설치 형태라든지 사업주께서 그런 수익 분석까지 알아보시는 데는 가장 기초적으로 처음부터 어, 알아보셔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이제 이 사전 타당성 검토에서 지자체 조례를 검토하는 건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적인 거잖아요.
네.
근데 뭐 저희가 다른 업체를 뭐라 할 수는 없지만 <laughs> 나쁜 예를 들어보면 계약을 했는데 아예 지자체 조례를 검토를 안 한, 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우리가 봤을 때는 사기인 거죠. 태양광 봤을 때 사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자체 조례는 어떤 사업을 하는 어떤 행정적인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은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저희가 지자체 조례를 확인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사업주분들께서는 그 조례에 맞춰서 사실은 어 어느 정도 실측을 통한 실시 설계와 거기에 대한 이제 구조 안전 진단 이런 부분들이 가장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수익 분석을 할 위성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가배치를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실제로 이제 진행했을 때 내가 예측했던 수익성보다는 좀 못 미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희가 이런 지자체 조례 확인하고 구조 안전 진단을 확인을 해서 실제로 설치되는 용량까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 어, 곧 수익성 분석과 견적 금액까지 반영이 되는 거죠. 그러면 굉장히 디테일한 어, 정확한 그런 어, 수익성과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보고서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자체 조례에서 이 지자체 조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네.
어떻게 좀 확인하는지.
조례를 확인하려면 보통 지역마다 그 뭐 시군도의 그런 그 개발 행위 허가를 담당하는 부서들이 있습니다. 네, 아마 이제 명칭은 다 동일하지 않는데 저희가 그 개발 행위를 담당하는 부서를 찾아서 전화를 드립니다. 조례를 저희 또한 명확하게 숙지를 한 다음에 지자체 주무관들에게 확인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사업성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저희가 제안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자체 조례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조례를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유선으로 이제 그 지자체와 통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사항들이 일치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리고 그 내용이 일치한 것들에 대해서 모호한 것들이 또 있어요. 그럴 때는 해당 지자체를 먼저 또 방문을 하죠. 직접 방문해서 어, 그 담당 이제 주무관님하고 대면을 해서 이 지자체 조례도 완벽하게 어, 확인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행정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다.
네네.
이런 것들 저희가 보고서 안에 다 어, 기입을 해드린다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태양광 할 때, 이 타당성 검토를 할 때 또 두 번째 중요한 게 있죠. 한전에 대한 부분이죠.
네.
네, 확인을 해야 되는 것들이 한전인데, 한전 선로가 왜 또 중요한지 한번.
이제 뭐 가장 크게 아까 저희가 프리미엄 보고서를 소개할 때 거의 크게 세 가지로 이제 사업을 준비할 때 중요한 부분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지자체 구조안전진단에 대한 안정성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한전선로 말씀드렸는데, 이 세 박자가 맞아야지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한전선로가 왜 중요하냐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한전의 선로가 있어야지 우리가 태양광하고 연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선로가 부족할 시에는 이게 사실 연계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한전선로가 여유가 있으면 진행하는 게 크게 문제가 없지만 한전선로가 애매하게 남아 있다거나 부족하거나 했을 때는 사실 사업주께서 이제 미리 계약금을 넣고 이 부분들을 이제 진행을 하는데 중간에 진행을 하다가 한전선로가 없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저희가 인허가상에서 발전사업허가, 개발행위허가 다음에 한전선로 신청을 하게 되거든요. 쉽게 말해서 저희가 피피에이 신청을 하게 됩니다. 어, 그 피피에이 신청을 한 이후에 이제 선로가 없다라면 사업주께서는 계약금을 놓고 무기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생겨버리는 거죠. 사업주는 이 사업을 분명히 진행하시게 될 때, 어, 내가 계약과 동시에 언제 이 사업을 하겠다 계획을 가지고 사업을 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한전 선로가 없다면 이거는 예측 불가능한 정도로 기다리셔야 될 기, 부분들이 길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저희가 프리미엄 보고서에 담아서 어, 사업주께서 그런 인지를 못하시는 그런 경우는 없도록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전 선로는 어, 저희가 이제 태양광 설비를 설치를 하고 결국에는 생산된 전기를 어, 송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전의 선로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용에 대한 망이 용량이 있어야 되는데 그 용량이 없으면 내가 아무리 발전소를 지어도 결국 생산한 전기를 한전으로 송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한전 선로는 반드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한전 선로는 그 한전 사이트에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산으로. 근데 그것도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제 전산상에 올려져 있는 한전 선로의 양과 실제 양은 또 갭이 있습니다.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전 선로도 반드시 한전 그 지사에, 해당 지사에 반드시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만약에 선로가 없다 그러면 또 향후에 어떤 선로의 확대에 대한 계획도 저희가 반드시 또 파악을 해서 지금은 당장 할 수는 없지만 뭐 향후 이 년 뒤에 어, 선로가 확보가 될 때, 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사업을 충분히 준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어, 고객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저희가 사전 타당성에서 첫 번째 지자체와 두 번째 한전선로, 그 다음에는 현장 실사를 또 가게 되어 있습니다.